우리가 이 4분기를 기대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대세 그 상승장 때 2021년도 이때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25% 상승이 나왔었고 또 4분기 때는 5%예요. 5% 정도밖에 상승 못했는데 근데 2017년도 이때를 보시면 80%, 215% 그리고 2013년도 이때도 이제 대세 상승장 때죠. 40%, 479%입니다. 그러니까 3분기도 어느 정도 상승이 나왔지만 4분기가 월등히 높았거든요. 근데 이제 2021년도에는 5%밖에 안 되니까 얼마 안 되기는 해요. 얼마 안 되긴 한데 그러면 이때는 왜 적었느냐? 그러니까 이때는 특수한 그 이벤트가 있었죠. 바로 2020년 3월에 코로나 때문에 급락이 나왔다가 코로나 직후 바로 돈을 급격하게 풀면서 자산시장의 그 가격 상승이 바로 나왔습니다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2020년 4분기에 보시게 되면은 이미 이때부터 100%가 넘는 상승이 나왔어요. 그죠? 그리고 2021년 1분기까지 또 이때도 100%가 넘는 상승이 나왔다. 그러니까는 두 개의 분기 연속해가지고 100%가 넘는 이런 상승이 나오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이제 이때 2021년 4분기는 조금 약할 수밖에 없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때 나올 상승이 미리 나왔던 거죠. 그죠? 미리 2020년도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. 그래서 어쨌든 이제 역사적으로 봤을 때 대세 상승장 때는 모두 상승이 나왔고 또 3분기보다 4분기가 이렇게 월등히 좀 큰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3분기도 어쨌든 상승으로 마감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죠. 설마 하루 만에 지금 뭐 마이너스 7%가 깎이는 그런 흐름이 나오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에 이제 3분기도 상승으로 마감이 됐고 또 4분기 역시도 또 기대를 안 할 수가 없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